안녕 여러분, JABU예요. 오늘은 좀 컬러풀하고 귀염귀염한 애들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하는데, 제가 또 컬러 하면 눈이 이렇게 뒤집어지잖아요. 그리고 귀여운 아이템들을 워낙 좋아해서 그럼 하나하나 봐볼까요? 첫 번째는 요거. 산지는 좀 오래됐는데 제가 거의 한 사 년째 쓰고 있는 요렇게 좀 컬러풀한 아이들? 넘기면은 매달 숫자가 달라요, 색깔이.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쭉 컬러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매달 이렇게 좀 넘길 때마다 기분도 좋고 괜찮죠. 다른 거를 찾아보려다가 귀염뽀짝한 게 없어가지고 이걸로 선택을 했어요. 어, 인테리어로도 굉장히 많이 쓰는 달력이라서 사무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책상 쪽이라든지 인테리어용도 좋고 그냥 보기에도 괜찮은 귀여운 아이템. 위에 걸이가 있거든요. 그냥 꼬꼬핀 하나 꽂고 거기다 딱 걸어놓으면 아주 튼튼하게 잘 달려있어요. 뭘 적을 만한 공간은 없고 그냥 날짜를 보는 용으로만. 저는 매년 그 연초 연말에 달력을 사는 재미가 좀 있어가지고 올해도 똑같이 이걸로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산지 좀 오래되긴 했는데 소개를 안 했던 것 같아서 위글위글에서 산 텀블러거든요. 제가 텀블러 귀신이잖아요. <laughs> 이거는 제가 그때 위글위글 세일할 땐가 샀는데 생각만큼 많이 쓰지는 못해요. 입구가 그렇게 막 넓지는 않고 용량이 막 크지는 않아서 저처럼 좀 대용량 쓰는 사람한테는 조금 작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기 손잡이도 있고 기분이 너무 좋잖아. 뭐 물 담아 먹을 때는 괜찮아요. 전 더 큰 스탠리 걸 쓰고 요즘에 또 스탠리 난리 났잖아요. 그래서 지금 스탠리가 또 하나 오고 있어요. 국내에는 배송이 지금 안 돼서 해외에서 넘어오고 있거든요. 오면은 바로 좀 소개를 해주려고. 근데 제가 식기세척기를 쓰는데 이거 왠지 좀 벗겨질 것 같아가지고 사실 식기세척기를 안 쓰거든요. 그냥 홀로만 닦고. 이런 게 벗겨지면 너무 가슴 아프잖아. 제가 식기세척기에 그 스타벅스 컵 넣었다가 유리컵 그게 다 벗겨져 버려가지고 이것도 나름 귀엽다는, 이렇게 기분이 너무 좋아지지 않아요? 이렇게 쨍한 컬러들만 모아놨는데도 이게 촌스럽지가 않아. 이거는 핸드폰 케이스 실버 물결 요렇게 생긴, 이거는 제가 인스타 보다가 어, 되게 이렇게 셀카를 찍었는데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센스 있어 보이는데 뭔가 힙해 보이고 검색하면 나온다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어요. 별로 안 비싸고 그렇게 말랑말랑한 약간 젤리 케이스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게 원래 스티커가 없어요. 이건 그냥 모닝이가 스티커 붙여놓은 거거든요. 셀카 찍을 때도 뭐 이렇게 나오면은 나쁘진 않지. 이게 약간 그 울퉁불퉁하니까 맥세이프가 안 돼요. 핸드폰을 충전을 할 때마다 케이스를 벗겨야 되니까, 아니면은 이제 밑에 연결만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건데 그 너무 귀찮더라고. 그래가지고 얘는 사가지고 안 쓰고 있는 케이스예요. 무광 실버거든요. 젊은 애들이 이런 약간 카페 가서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찍더라고. 이렇게 괜찮은데 나는 또 실용성을 따지다 보니까 약간 귀찮다. 그치만 귀엽죠? 이 안쪽은 그냥 이렇게 젤리 케이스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후쿠오카 갔을 때 사온 냄비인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키티 모양의 밀크팬 같은 법랑 냄비거든요. 엄청 작은 사이즈. 제가 집에서 실제로 정말 많이 쓰는 거는 이 사이즈의 법랑 제품들이 많아요. 이제 인덕션이다 보니까 법랑을 많이 쓰는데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키티가 박혀있고 여기는 우드 재질로 되어 있어요. 이게 산리오 매장이었나? 모닝이 선물 사러 들어갔다가 내 선물만 사가지고 나왔다는. 요게 끝에 이런 식으로 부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생각보다 용량이 너무 작진 않아서 일 인분 뭐 끓여 먹을 때도 괜찮고 저는 모닝이 국 데울거나 아니면 뭐 찌개 하거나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근데 혹시라도 키티가 벗겨질까봐 지금 식기세척기는 안 쓰고 손 설거지로만 하고 있다는. 가끔 이제 일본 가거나 이제 여행 가시는 분들은 요새 산리오 난리 났잖아요. 이런 거 귀여운 거 하나씩 가져오면 너무 괜찮다는. 귀엽죠? 아, 이걸 딱 보자마자 그냥 내가 바로 사버렸잖아. 이렇게 보니까 컵 같네, 컵. 하도 모닝이가 요새 산리오 산리오 막 이러고 구름, 쿠루미, 쿠로미인가? 나도 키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귀엽죠? 이거는 여행 가면서 너무 배터리가 필요한데 예전에 쓰던 배터리가 모양도 안 예쁘고 성능도 오래되니까 약간 맛이 간 거예요. 그래서 보조 배터리를 하나 사야겠다 싶어서 막 알아보다가 이왕이면 맥세이프가 되는 거면 더 편하겠다 싶어가지고 보바거 제품이거든요. 엄청 작은 컴팩트한 사이즈의 보조 배터리예요. 좀 묵직하기도 하고 여기 이렇게 맥세이프 모양 있죠? 이렇게 자석을 딱 붙이면 충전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붙어요. 맥세이프가 되니까 우선 너무 편하고 이렇게 몇 프로 남았는지 알 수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쓰던 거는 아무것도 잘 보이지가 않아서 얘가 얼마 남았는지 뭐 대략 그냥 점 같은 걸로 알 수 있었는데 지금 정확하게 숫자로 나와요. 지금 뭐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다. 조금 남았을 때 충전할 수 있으니까 어, 너무 요새 좋더라고. 충전도 빨리 되고 여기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거든요. 옆에는 이렇게 유에스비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충전을 할 수 있고 간편하기도 하고 우선 좀 깔끔하기도 하고 후기도 좀 좋아서 저는 이제 쿠팡에서 뭘 구매를 할 때 워낙 후기를 많이 찾아보고 괜찮더라고. 사실 한두 개 정도 제가 환불을 했어요. 뭔가 충전이 좀 잘 안 되기도 하고 맥세이프가 자석이 안 붙는 거예요. 지친 타이밍에 보바 제품이 딱 너무 눈에 들어와서 괜찮아요. 음, 마음에 들어. 지난번 겨울인가 제가 한번 소개를 했는데 미니 돌돌이 검정색 니트 같은 거 입으면 난리가 나더라고. 먼지도 워낙 많고 그리고 이제 모닝이 니트 많이 입으니까 어디 갈 때 너무 먼지 붙어있으면 조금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방에 넣을 수 있는 미니 돌돌이를 알아보다가 그때 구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생겼고 진짜 작아요. 제 손바닥보다도 작죠. 이거를 딱 당기면 이게 지금 돌돌이에요.
찐득이가 너무 좋다, 다 빨아들인다 뭐 이렇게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잘 달라붙는? 우선 너무 귀엽잖아요. 돌돌이 쓰고 떼는 것도 엄청 쉽거든요. 떼볼까? 진짜 너무 조그매. 이런 식으로 짠! 딱 떼면은 새거, 다 쓰면 톡 넣어버리면 되는 거고, 요 리필도 팔아서 요것도 이렇게 제가 구매해서 잘 쓰고 있다는, 약간 가방에서 이런 것도 딱 꺼내주면 센스 있어 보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또 새해 맞이 구매를 한 게 있어요. 수건 같은 걸 잘 안 바꾸게 되잖아요. 막 광고에도 예쁜 수건 많이 나오고 장바구니도 항상 있었는데 이상하게 수건은 잘 안 사게 돼서 저희 엄마가 제발 수건 좀 바꾸라고, 다른 거는 계속 사는데 왜 수건 안 사냐 이러셨는데 새해 맞이 이번에 수건을 싹 좀 바꿨거든요. 좀 컬러풀하고 귀여운 애들로 바꿨답니다. 인스타에서 또 나를 막 사라고 불러가지고 어쩔 수 없이 구매한 제품이 어쩔 수 없이 막 살려는 게 아니었는데 안 사니까 살 때까지 보이는 거야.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지. 노란 거 세 개, 초록색 세 개 이렇게 해서 여섯 개를 구매를 했거든요. 얘는 우선 두께감이 조금 있고 더 퐁신퐁신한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원래 쓰던 수건보다도 좀 두께감이 있어서 너무 컬러 예쁘지 않아요? 딱 예쁜 레몬? 이게 줄무늬랑 이렇게 체크 패턴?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거든요. 수건 사이즈도 넉넉하고 지금 제가 사용한 지 한 달 넘었는데 잘 닦여요. <laughs> 마르기도 잘 마르고 수건이 참 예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 사실 저는 샤워하면서도 많이 힐링을 하고 허리 아프거나 이럴 때, 몸 아플 때도 뜨거운 물로 엄청 지지거든요. 그 공간은 약간 나의 힐링하는 공간이란 말이지. 거기서 이제 딱 끝내고 이런 예쁜 수건으로 막 이렇게 닦으면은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요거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초록색도 마음에 들어요. 이상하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사실 이런 살림들이 되게 늘어나잖아요. 그리고 보는 것도 다 살림용품들이 많고, 근데 나는 회사도 많이 가고 <laughs> 옷도 많이 하는데 이런 살림들도 너무너무 눈에 보이니까 대부분 돌잔치에서 받아온 수건들도 많고 한 번 사면은 그래도 몇 년은 수건을 쓰니까 뭐 빨기도 자주 빨고 삶고 막 이러니까 바꿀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아. 점점 올이 막 다 나가고 뭔가 좀 아무리 빨고 해도 뻣뻣해지고 이럴 때쯤 수건을 이제 바꾼 거거든요. 자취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사했거나 집들이 선물할 때 이런 거 세트로 요즘 되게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선물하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 나도 선물 좀 해주라. 그리고 이건 볼이거든요. 제가 언박싱 지난번에 하면서 한번 소개를 했던 것 같은데 요즘에 진짜 진짜 잘 쓰고 있는 볼이에요. 어, 요거트 볼보다는 크고 어, 스파게티 접시보다는 좀 작은 요 정도 사이즈. 제가 토마토 스프, 마늘 스프 같은 거 해먹거나 할 때도 여기다가 덜어서 먹고 쿠스쿠스 샐러드부터 해가지고 약간 뭔가 접시가 좀 커야 될 때 얘를 진짜 많이 써요. 너무 과하지도 너무 작지도 않아서 아주 실용적인 사이즈? 보면 볼수록 아주 손이 많이 가는 이렇게 생겼어요.
반투명인데 뭔가 이런 물결 같은 모양이 좀 잡혀있는, 이게 화이트도 있고 핑크랑 다른 컬러들도 있었는데 확실히 음식을 담아먹는 그릇은 저는 화이트가 예쁜 것 같아요. 음식 컬러도 되게 더 맛있어 보이고 뭔가 좀 깨끗한 느낌? 저는 뭔가 이렇게 좀 작은 그릇에다가 올려놓고 먹으면 좀 답답해가지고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 돼. 식기세척기 더 그냥 사용하거든요. 이거 유리여가지고. 미역국 같은 거 저는 진짜 좋아해가지고 아예 한 사발 이렇게 먹거든요. 일반 그런 국그릇으로는 택도 없어. 이 정도는 돼줘야 미역이 이렇게 좀 쌓여서 먹을만 하다. 국수나 이런 거 해먹기에는 좀 작아요. 근데 전 다이어트를 하고 있잖아요. 접시가 너무 커지면 커질수록 음식이 조금 들어가 있는 느낌이어서 <laughs> 이 정도 사이즈가 아주 적당하다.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이나피 스퀘어라고 있어요. 약간 좀 귀여운 폰트가 많은? 거기서 이번에 콜라보를 했더라고. 쿼시 알죠? 제가 여러 번 소개했던 세정 티슈 있잖아요. 거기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세상에 이렇게 귀여운 아이가 나왔더라고요. 쿼시라고 써있죠? 이나피 스퀘어는 약간 이렇게 글씨나 뭔가 이런 그림? 이런 게 너무 귀여운 곳인데 아 이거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 광고가 딱 뜨자마자 어 이거는 완전 품절 각이다 해가지고 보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짜자잔. 미쳐 미쳐. 너무 귀여워. 여기 위에도 쿼시랑 이나피스퀘어가 콜라보한 내용에 대해서 써있어요. 귀여워 진짜. 아니 폰트 하나만 이렇게 했을 뿐인데 뭐가 이렇게 귀여운지. 원래 제가 쓰는 쿼시 제품들은 좀 큰 사이즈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작은 사이즈, 미니 사이즈 제품이에요. 이거 박스도 너무 귀여워서 버릴 수가 없어가지고 완전 인테리어 소품이잖아요. 어디다 딱 그냥 놔도 되겠어. 검정이랑 화이트랑 두 가지 나오거든요. 이거 일러스트로 이렇게 그렸어요. 너무 귀여워. 여기도 쿼시, 여기는 홈 그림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미니 사이즈로 딱 되어 있는데 여기는 콜라보만 했다 하면은 저 같은 이제 사람들은 그냥 우선 사고 보는 거지. 너무 예쁘니까. 일반 쿼시랑 똑같아요. 뽑아 쓰는 건데 지금 이거 바로 안 쓸 거라 아까워가지고 저는 우선 냅둘 거거든요. 이거를 뚜껑 열면 이런 식으로 비닐 처리돼 있어요. 세정 티슈가 잘 닦이기도 하고 상콤상콤한 그 냄새가 나가지고 깨끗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그냥 이렇게 주방에 놓기만 해도 인테리어 소품으로 충분하잖아요. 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나피스퀘어를 검색하면 계속 새롭게 콜라보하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저는 거의 기다렸다가 바로 사는 그런 사람이라 봐도 봐도 귀여워. 이런 게 진짜 센스 있는 집들이 선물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 살 때 하나 더 사가지고 우리 동생네 부부한테 줬습니다. 제 동생도 저랑 똑같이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 그 소비 귀신이거든요. <laughs> 가격은 별로 안 하는데 너무 센스 있고 막 쉽게 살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제가 작년에도 이 제품 뜨자마자 바로 구매를 해서 결국 샀는데 이게 시계 회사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만든 제품이에요. 이것도 너무 귀엽잖아.
이것도 그때 저 이거 하나 말고 기회다 싶어가지고 하나 더 사서 두 개를 샀었거든요. 하나는 책상에 놓고 하나는 이제 화장실에 놓고 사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것도 약간 도자기 같은 모양? 여기랑 매년 콜라보를 했던 것 같아요. 재작년에 이걸 못 사서 뜨면 바로 사야지 했는데 이제 이거 작년에 산 거거든요. 하나 사두면은 잘 바꾸는 제품도 아니고 오랫동안 두고 쓸 수 있으니까 다음엔 또 어디랑 콜라보 할지 기대가 된다니까요. 제가 여기를 워낙 좋아하니까. 이 모닝이 칫솔인데 아까 쓰고 잘 안 헹궈놨네. 요 전동 칫솔이거든요. 햄스터로 되어 있는 거고 원래는 고양이 모양을 썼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 너무 오래 써가지고 햄스터로 바꿨어요. 너무 귀엽죠? 건전지 넣어가지고 쓰는 제품이라 충전은 따로 안 해도 되고 모닝이도 이 닦는 거 진짜 싫어해가지고 이런 좀 귀여운 애들을 주고 햄토리가 같이 이 닦제 막 이러면 또 신나가지고 해요. 애기들은 또 그런 거 잘 먹히잖아요. 이 헤드만 계속 교체해서 쓸 수 있어요. 모닝이도 치아가 약한 편이라 이제 양치질을 되게 잘 해줘야 돼가지고 전동 칫솔로 쓴 지 한 이 년, 삼 년 돼가는 것 같긴 한데 오랫동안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거 캐릭터가 여러 개 있거든요. 남자애들이 좋아하는 것들도 있고 또 여자애들이 좋아할 만한 동물 캐릭터가 있어서 본인들이 재밌게 좀 치카를 할 수 있는, 저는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사실 귀여운 거 하다 보면 우리 모닝이 게 진짜 많은데 아, 모닝이 거 한번 또 털면은 한 시간 넘어가지고 오늘은 간단하게 이 칫솔만 좀 챙겨왔어요. 이거는 지난번에 제가 소개를 했었는데 준우색과 강아지 옷이에요. 너무 귀엽다고 하셔가지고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진짜 세상에 너무 미쳤어. 미친 퀄리티야. 말도 안 되는 게 사람 니트만 잘 만드는 줄 알았더니만 강아지 니트까지도 진짜 환상적으로 만들어 버리니까 얘는 사실 입히고 산책하기가 너무 아까워요. 왜냐면 막 뭐 묻는 게 싫은 거지. 니트도 많이 빨면 좀 해지잖아요. 그냥 어디 사진 찍으러 갈 때만 입히고 싶을 만큼 너무 예뻐요. 이렇게 투톤도 너무 귀엽고 진짜 안감도 부드럽거든요. 제가 준우색과는 니트 진짜 부드럽다고 했잖아요. 강아지 옷도 너무 부드러워. 이게 사 사이즈거든요. 태풍이는 엑스라지를 구매를 했고 레옹이는 라지 사이즈를 구매했어요. 애들이 막 크진 않은데 퉁통이 좀 두툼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털까지 쪘어가지고 좀 큰 사이즈를 했는데 지금 털을 싹 밀었더니 약간 커졌어요. 좀 털 찐 상태에서는 완전 완전 귀여웠었는데 이런 느낌? 이건 땡땡이에요. 땡땡이. 얘도 너무 귀여워. 어쩜 이렇게 고급스러운지 모르겠어. 예전에는 진짜 태풍이 레옹이 옷 사는데 돈을 엄청 썼었거든요. 패딩, 뭐 데님, 그다음에 올인원부터 해가지고 한동안은 레옹이가 피부가 안 좋으니까 이런 옷을 입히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안 입히기 시작하다가 겨울에는 또 너무 추우니까 애들이 패딩을 입지 않으면 나가서도 막 덜덜덜덜 떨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따뜻한 옷들 입혔더니 너무 귀엽더라고. 강아지 옷도 이렇게 귀여우면 어떡해. 너무 귀엽죠? 자, 그러면은 이제 거의 끝난 것 같은데 별로 없네. 그래서 아쉬울까봐 제가 최근에 빠진 간식을 좀 보여주려고.
다이어트 중이라서 거의 아침에만 먹을 수 있는 간식이긴 한데 저 편의점 갔다가 사람들이 이거 되게 맛있대 막 이러면서 수근수근 하는 거야. 그래서 어 그렇다면 내가 사야지. 짠! <laughs> 이게 쌀과자인데 기름에 튀기지 않고 부드럽고 촉촉한 쌀과자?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쌀과자. 근데 이 패키지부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사람들의 마음을 잘 읽어. 이거 만든 사람 F야. 그냥 쌀과자인데 이렇게 예쁘게 만들면 뭔가 인스타 찍고 싶고 막 그러고 싶지 않아요? 사또밥이랑 쌀과자를 섞은 것 같은? 입안에서 완전 녹거든요? 이거 하루에 하나씩만 먹자 해가지고 아침에 이제 눈 떠서 공복에 하나씩 입에 넣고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 이거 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쌀과자가. 이런 느낌? 진짜 잘 부서지는 느낌인데 정말 이상하게 입에서 사르르 녹아. 이거 먹고 우유 한 잔 딱 마시면은 그 사또밥에 우유 말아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요즘은 과자 하나도 다 이렇게 마케팅이에요. 과자를 원래 밖에 안 꺼내놓고 과자 통에다가 다 넣어놓거든요. 근데 얘는 예뻐가지고 그냥 주방 위에 이렇게 올려놨어요. 젊은이들 집 같고 그렇잖아. 저는 잠실 그 롯데월드 몰 안에 있는 편의점에서 산 거였는데 보이면 우선 사서 먹어보세요. 그리고 얘는 최근에 제가 빠져서 회사에 엄청 주문을 하고 먹고 있는데 노가리칩. 한동안 먹태깡과 막 먹태칩이 난리가 났잖아요. 거기에 대항하는 노가리칩. <laughs> 청양마요 진짜 맛있어요. 멀리 해야 하는 소스긴 한데 바삭하고 약간 뭐랄까 살짝 매콤한 것 같으면서 짭짤하고 막 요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 먹으면 안 되잖아. 이 몇 칼로리야? 삼백삼십육 칼로리여서 생각보다는 안 높네. 진짜 졸리거나 배고플 때 종이컵 같은 데다가 부어가지고 딱 이만큼만 먹고 접어서 넣어놓고 내일 또 먹고. 이게 참 다이어터들은 불쌍해. 이 과자 한 봉지를 못 먹어가지고 그 양심과 약간 그 중간에서 <laughs> 어쨌든 이것도 아주 맛있습니다. 사무실 간식으로 사두면 다들 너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까는 순간 먹어야 되니까 제가 지금 못 가요. 나중에 까가지고 먹어볼게요. 이것도 추천. 아, 오늘 좀 귀여운 애들 열심히 찾아봤는데 아 진짜 귀엽고 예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통장이 나만 할 날이 없어. 요즘은 너무 예쁜 게 많이 나오고 진짜 갖고 싶게 만드는 제품들이 많잖아요. 아이디어들도 너무 좋고 오늘 저 주말이어가지고 모닝이랑 전우님은 티니핑 이런 공연 보고 와서 지금 이제 밖에 청소를 하고 계시고 저는 급히 또 촬영을 했는데 어, 요즘 너무 현생이 바빠갖고 진짜 엔잡러 엔잡러. 이 시대의 워킹맘들은 정말 바쁜 것 같아. 근데 또 제가 요즘 엄청 고민이 많답니다. 유튜브를 운영을 하는 것도 너무 좋은데 뭔가 좀 새로운 트렌드에 맞춰가야 될 것 같은, 요즘에 또 숏폼이나 쇼츠를 워낙 많이 보니까 그런 거를 많이 해보라는 제안들도 있었고, 내가 지금 유튜브 편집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시간이 없고 아주 욕심이 막 올라옵니다. 조만간 저의 또 다이어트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열심히 또 하고 있거든요. 빨리 봄이 오기 전에 건강하게 살을 빼가지고 예쁜 옷을 너무너무 입고 싶다고. 앞으로도 영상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